이게 우리의 에마구만.
나인일레븐은 어차피 안 되고 엠 팔 컨버를 빌리고 싶었는데.
네. 네. 이백이십 갑니다. 어휴, 머리 했네? 깔끔하게 했구만.
안녕하세요.
자, 이제 수속을 밟고 들어왔습니다.
예.
이야.
와, 공항 오랜만이네요.
아, 나도 진짜 딱, 딱 일 년? 네, 형 어디세요? 아, 지금 게이트 앞으로 왔는데. 네, 아시아나요. 저희 같은 편 탈걸요? 여기서 또 뵙네요.
안녕하십니까.
<laughs> 뭐야, 공항에서 저기까지 어떻게 가요?
우리 차 렌트했어.
차 렌트했어요?
우리 뉘르까지 바로 안 가.
아, 그럼 어디 들렸다가요?
우리 볼프스부르크 가.
아,
폭스바겐의 성지에 간다.
어.
나 드럼 브레이크 성애자니까.
<laughs> 아, 요즘에 다시 또 그 드럼 브레이크들이 요즘 다시 흥한 것 같던데요?
새끼들.
와, 드디어 프랑크푸르트 도착. 열네 시간 걸렸습니다. 처음에 열세 시간 반도 야, 이거 쉽지 않을 것 같다 했는데 이쪽 기상 상황 때문에 바로 못 내리고 빙글빙글 돌다가 연착을 하는 바람에 정확하게 열네 시간을 찍고, 내가 역대 경험한 최장, 최장 길이, 어, 단일편으로 최장거리.
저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와, 그러니까 막 허리가 지금 박살날 것 같아요. 일단은 저희 프랑크푸르트에서 차를 렌탈 해가지고 이동을 할 예정입니다.
요, 와, 이 뭐야 이거.
M도 있네. <laughs> 이거 빌려달라고 그랬나? <laughs>
와.
엠쓰리 타고 가면 좋겠으나, 아,
So then one important thing, your coverage is one thousand one hundred euro per damage. It means also a little scratch will cost one thousand one hundred, two scratch two thousand two hundred, and so on. Tire and glass are not included. This means that if the car behind you or a big truck throw a stones from the wheels and break the windscreen, it's five thousand euro.
형 뭐 빌렸어요?
포르쉐.
포르쉐? 나인일레븐?
나인일레븐은 어차피 안 되고 엠 팔 컨버를 빌리고 싶었는데 엠 팔 컨버를 고민하는 사이에 놓쳐버려서 그냥 파나메라 했어.
예. 예. 파나메라? 근데 이게 웃긴 게 내가 예약을 해놔도 여기 오면 또 바뀌더라고요, 항상.
그, 그 예약할 때 보면은 similar car라고 되어 있고 guarantee car들도 있어.
예. 아, 개런티 카드 있어요? 아, 그 정도 급은 개런티 해주나 보다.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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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면은. 빠이빠이. 내일 모레 봐요. 이게, 이게 우리의 에마구만.
다 들어가겠구만.
네. 이게 스크린 밑에다 잘 숨겨놔야 되네요.
백... 아, 맞아.
이거 기내용 가져온 게 쓸데없는 카메라 두 개 메고 다닐 수 없어요.
어.
필요 없는 거를 그날 여기다 넣고 차에다 두고 노란색 계속 메고 다니려고요.
아. 어. 나 유럽에서 이 정도급 렌트한 거 치고 옵션이 어지간히 다 들어가 있다.
네.
옛날에는 진짜 좀 뭐랄까 정말 깡통 of 깡통 막 요즘 나온 차더라도 한 이십 년 전이랑 옵션이 다를 게 없었는데
어. 근데 차가 새 차라 좋아요.
어, 지금 차가 완전 새 차네. 여기 우회전도 녹색 신호 받아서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
네. 어.
유럽이?
아, 살다 유럽에서 운전이라니 신기하네요.
아, 유럽 처음 하는 거야?
네.
어.
유럽은 처음이죠.
여기 자동차 등록증 보니까 팔 세대 페리잖아. 최신 거려니는 했는데 삼월 십구일. 진짜 완전 새 거야, 완전 새 거.
오, 완전 새 차네요.
준혁이 어, 어, 해외 나온 거 같지?
진짜 해외 나온 것 같네요. 네, 진짜. 와, 일단 노면이 너무 좋아요. 시작부터.
아, 근데 진짜 우리나라 고속도로 그 놓으면은 반성해야 돼, 진짜.
네.
어. 내가 휠을 <laughs> 내가, 내가 올해, 올해만 내가 와이프 차랑 내 차 두 대를 해먹어본,
Use the left two lanes to take the E forty exit toward A
음.
아, 영동고속도로 진짜 답이 없어.
sixty-six Frankfurt Germany.
독일은 카메라가 잘 없고 그 대신에 무제한 구간이 있으니까.
네.
그리고 보통 이제 팔십 있고 백 있고 백삼십 있고 그 다음에 무제한 넘어가거든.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 백이면 사실 백으로 달린 차 거의 없잖아. 근데 여기는 그냥 흐름 따라 가면은 적당히 밟아도 그냥 규정 속도 내더라고.
네.
유럽은 그게 확실히 좋아.
네.
우리가 이제 빌린 차가 디젤이잖아.
네.
어, 독일 기름값 요새 미쳤다 그래가지고 가솔린 빌리면은 좀 피 본다 그래서 디젤 빌렸는데 지금 거의 풀탱크인가?
맞아요. 네, 거의 풀탱크.
아, 거의 풀탱크인데 팔백팔십 킬로미터.
팔백팔십 킬로미터 가요.
이 독일 사정 보면은 그 이제 디젤 차가 발전할 수밖에 없는 그런 것 같더라고.
음.
가솔린이 워낙 비싸기도 하고 디젤이 어쨌든 연비 좋으니까 그래서 디젤을 많이 넣는 것 같고, 그래서 저희도 기름값 아끼려고 디젤을 빌렸는데 디젤 차가 좀 더 비싸긴 해요. 좀 이것저것 갈 때 크게 개의치 않고 <laughs> 밟을 수 있다.
네.
어, 디젤은 그 정도.
이 차 보내갈게요.
어. 가라 장준혁, 너의 최속을 보여줘.
풀악셀이에요.
<laughs> 풀악셀이야?
<laughs> 이거 풀악셀이에요. <laughs>
야, 저 차는 몇으로 달리는 거야? 그러면은 에이 식스 방금 지나간 차.
자, 이렇게 이백을 찍어도 합법이다. <laughs> 매우 편안하다.
매우 편안하죠? 나 한 손으로 할 수 있어요.
어. <laughs> 아, 자, 이백이십 갑니다.
<laughs> 도로 현상이 너무 좋아서
어, 진짜 달릴만 해? 어, 어, 뭐 지금 뭐 제한 속도 들어와도 백이십이니까 이게 막 우리나라에서 뭐 백 킬로미터 가는 것보다 훨씬 더 쾌적하고 빠르게 갈 수 있어가지고 한 백이십, 백삼십 놓으면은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괜찮게 가더라고, 딱 느낌이.
진짜 너무 좋아요, 진짜. 와. 네. 네. 네.
저 오공삼공 이거 하는 거 좋아. 어린이 보호구역 하는 거 좋은데 그렇게 제한을 하고 구간 단속도 막 졸라 깔잖아.
네.
그런 식으로 제한을 할 거면은 선형이 좋은 구간에서는 제한 속도를 올려줘야지.
그쵸.
언제까지 백 킬로미터로 할 거야? 구간 단속만 딥다 깔아놓으니까 오히려 구간 단속 깔린 구간에서 차들 정체 일어나가지고 거기다가 막 그 구간 단속 쫄보인 드라이버들 있잖아.
네.
그 그 백 킬로미터면 딱 백 킬로미터로 가면 되는 막 구십으로 가는 차들 있잖아.
음. 아, 그쵸.
막, 막 속 터지잖아 진짜. 아, 그 좀 개선이 안 되나 이게. 차 성능 올라가고 뭐 타이어 성능 계속 올라가고 몇십 년 전에 그 책정된 그 속도를 가지고 아직도 운행을 하고 있다는 게 아 진짜 이해가 안 돼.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완전 낭비라고 해야 되나?
네.
어, 인프라를 깔아놓고 그 인프라를 활용을 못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유럽에서 운전해 보면은 그런 게 확 체감이 되더라고. 아, 정말 쾌적한 곳에서 운전하다가 어, 이제 한국 가가지고 운전하면은 이제 속 터지지 진짜. 어, 그때 쏴보니까 어땠어? 합법 속이 어땠어?
너무 편하네요.
<laughs>
최고예요, 최고. 아.
한국이었으면은 어, 육십 킬로미터 초과속 징역. <laughs> 지금 백칠십을 넘게 가고 있는데 차들 평속이 그냥 다 비슷해.
네.
어, 일단은 한 백오십, 백육십은 기본으로 깔고 가고 거진 다 이 정도 속도로 달리니까 나, 막 우리나라에서 초과속이라고 막 정말 무슨 그 쳐죽일 놈 마냥 취급을 하잖아.
음.
그런 거에 대해서.
그쵸.
지금 이 동네는 다 같이 이렇게 다니잖아. 아무 문제 없잖아. 어. 심지어 저기 앞에 차들이랑 우리랑 가까워지지도 않잖아.
네.
<laughs> 점점 멀어지잖아. 어. 물론 이 아우토반이 선형이 굉장히 좋은 건 맞거든, 우리나라에 비해서. 커브가 있어도 굉장히 완만하게 가는데 우리나라 어쨌든 산지라 가지고 아무래도 그런 설계 속도가 낮은 거는 이해는 하는데 그런 걸 감안하더라도 너무 제한 속도가 현실과 동떨어져 있다. 뉘르 브루크링 쪽으로 접어들고 있는데 진짜 숲, 숲이다 숲.
네.
어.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야, 숲이야. 이니셜 D에 나왔던 게 있는데 쇼마루라고, 거기도 그 중앙선 놓을 만큼 폭도 안 되는데 딱 이런 느낌이거든?
어. 어.
되게 허름해가지고. 근데 이제 블라인드 코너인데 이런 데서 어떤 미친놈이 달리면 큰일 나는 거지. <laughs> 피할 수가 없잖아.
그쵸.
어, 어, 여기네, 여기네. 우리, 우리 호텔 여기네.
여기 안에 들어갔대.
어. 아, 빠바바밤빠. 아, 선물.
선물이 있어요.
야.
들어오자마자 침대에 있더라고요.
<laughs> 뭐, 뭐야?
뉘르부르크링 이십, 이천이십사.
뉘르부르크링 이십사?
네.
야, 굿즈들 있나 보네.
M 모자.
N 모자랑, 어, we are ready for you. 아, 고생했다.
드디어 도착했네요.
드-, 드디어 도착했어.
<laughs>
이제 내일부터 보는 거야.
진짜 너무 좋네요.
아. 자, 드디어 썬더볼트, 그리고 저희 디씨티 레이싱, 그리고 우리 현대 N 김규민 선수의 뉘르부르크링 이십사 시 출전 드디어 스타트입니다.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응원을 하러 뉘르에 향할 거고요. 앞으로의 뉘르와 그리고 독일 여행 영상들 기대해 주시고 채널 썬더볼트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